혹시 왜 로제 떡볶이를 시켰나 해놓고 일반 떡볶이를 시키셨나요?
제가 멍청한 실수를 했습니다.
바보 멍청이신가요?
오늘만큼은 바보 멍청이로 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화가 풀리실 때까지 바보, 멍청이, 똥개, 슈렉, 시컬이라 부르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한고 많은 로제 떡볶이들 중에 그냥 선택만 하면 되는 걸 잘못 선택해서 일반 분모자 떡볶이로 그래놓고 미처 확인도 못하고 그게 로제 맛인 줄 알고 맛있다 시전을 했습니다.
와, 그런 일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뚜기입니다. 안녕. 아, 이제 또 로제 떡볶이가 아닌 그냥 일반 분모자 떡볶이를 먹은 저 바보 멍청이 박뚜기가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짜 찐 로제 떡볶이를 들고 왔고요. 제가 또 다른 하나를 더 준비를 했어요. 그것이 무엇이더냐, 원래 신전 로제 떡볶이를 먹고 싶었는데 품절이었다. 근데 오늘은 품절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냅다 까라 신전 로제까지 시켰습니다. 예예. 아, 어제 놀림을 많이 받았어요. 영상 올리자마자 몇 분 안 돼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바로 제목과 댓글을 수정을 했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재밌어 하신 건지 아니면 그냥 비웃으신 건지 몇 번 제 친구들은 비웃었어요. 어제 그게 그냥 로제 맛인 줄 알았어요. 근데 매운 줄 알고 매워서 색이 좀 더 진하고 그냥 좀 로제 맛이 묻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은 바보 멍청이로 살겠습니다. 사제 의미로 두 가지 <laughs> 로제 떡볶이 준비했고요. 어제랑 똑같이 비슷하게 준비했어요. 이거는 참치 날치알 주먹밥 배떡에서 같이 시킨 거고, 오, 지금 기름이 이렇게 쩔어서 왔어? 해시브라운이랑 뭐 쿨피스까지. 배떡은 똑같이 19,000원 배송비 포함 나왔고요. 요거는 요 한 팩에 5,000원. 요거랑 요거 두 개 샀는데 배달비 3,000원 포함해서 10,000원 나왔어요. 배떡은 어제랑 비슷하게 로제 떡볶이인데 분모자만. 색깔이 얼마나 틀린가 보자. 저 둘 다 똑같이 매운맛으로 시켰어요. 맛 비교를 좀 해보려고. 냄새부터 틀리네.
다르네.
배떡에서는 로제 떡볶이 1, 2인 기본 로제 매운맛에 분모자만 로제 떡볶이라 냈죠? 로제. 그리고 신전에서는 로제 떡볶이 로제 이렇게 매운맛. 자, 한번 먹어볼까요? 본인은 로제 많이 드셔보셨나요? 왜요?
누가 시골 촌뜨기처럼 로제도 안 먹어봤어요.
아, 포천 사람은 시골 개촌뜨기다. 포천 사람은 촌뜨기다. 포천 사람들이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 여기는 베이컨 들어있구나. 소세지, 메추리알. 색깔부터 틀리네.
다르네.
맵긴 맵네. 신전 한번 먹어볼까? 얜 이거에 비해서 안 매운 것 같아, 별로. 첫 입으로 따져서는 신전이 더 맛있는 느낌? 근데? 근데 확실히 이쪽이 좀 더 단 느낌. 시부랑 찍어가지고. 어제 나경이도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비웃더라고요. 신전 나빼도요.
하나 시켜드려. 엄청 누구임?
뭔 일 있음?
아주 잘 먹네.
너도 해봐. 세 개 진짜 맛있어. 괜찮지? Not bad요. 제가 어제 배떡을 어제 먹으려 했거든요. 영상 올리자마자 도저히 배떡이 이제 입에 안 들어갈 것 같은 거예요. 꼴보기가 싫은 거지. 내가 실수한 거지만은 배떡이 나를 속인 것 같은 느낌. 맞다, 요즘 저 영상에서 트름 안 한다고 서운하시는 분이 계셔요. 댓글에 뚜기 대학 갔다고 이제 트름 안 하는 거야? 이러면서.
진짜로? <laughs> 취향 독특하시네. 저희 학교 오세요. 매일 들을 수 있어.
안 돼, 너는 방구 담당이잖아.
야, 그거 비밀이란 말이야.
트름 화이팅!
방구 뿡.
만간 기회가 된다면 영상 내서 꼭 트름 한번 시원하게 해보겠습니다.
우리 영주. 혹시나 제 트름에 불만 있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남겨주시고 그냥 시청해주세요.
나 불만 있는데 구독 한 번 더 눌러도 돼?
신전 이제 재고 남았을 때 야 신전도 시키자 했는데 야 다 못 먹으면 어떡해 이러고 싹싹 긁어 먹었죠? 나 혼자 있으면 못 먹었을 텐데. 오늘 내 영상에 나와주어서 고마워 친구야.
고마워 떡볶이 사줘서.
마지막 한 입. 이렇게 해서 배떡 로제 떡볶이와 신전 로제 떡볶이까지 해서 오늘은 두 지점에서 먹어봤는데 확실히 조금 얘는 말랑말랑한 쫄깃쫄깃, 얘는 단단 쫄깃쫄깃. 저는 말랑말랑 쫄깃보다는 단단 쫄깃쫄깃 식감도 더 좋았고요. 솔직히 맛도 얘가 조금 더 나아요. 야무지게 먹어봤고, 그럼 더 다음 재밌는 영상 보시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따따봉. 그럼 더 다음 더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해요. 그러면 안녕. <laughs> 하나 둘 셋, 샤샥!